발전한다, 진보한다. 더 많은 도구와 더 좋은 도구를 빌딩, 뭐함으로써, 만들어냄으로써. 근데 굳이 making 안 쓰고 이제 빌딩을 쓴 이유는 그 축적되는 거예요. 예전에 전화기 위에다가 인터넷, 인터넷 위에다가 카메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쌓아 올렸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그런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빌딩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고 더 좋은 도구, 이거 뭐 도구라고 나왔지만 결국은 뭐 invention, 발명품 해도 되겠죠. 자, 그들은 원한다. 더 많은 도구를 뭐 하기 위해서? 더 수준 높고, 그러나 훨씬 더 수준 높은, 뭐 yet은 비교급 강조 같아요. 훨씬 더 수준 높은 standards of living, 뭐야? 생활, 그쵸, 수준을 발생시키기 위한 더 많은 도구를 원한다. 그래서 뭐 예전에 뭐 그 안마의자 같은 경우도 뭐 사장님이나 집안에 들 법한 했는데 요즘은 일반 가정들도 안마의자 생기고, 그쵸? 뭐 건조기부터 해서. 자, 경제학자들, 뭐뭐만큼이나, 여기 late는 늦은이 아니라 뭐 최근으로 해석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늦으면 늦을수록 최신이죠. 가장 늦게 나온 폰이 최신 폰이니까. 그래서 1950년대 초반만큼이나 어떤 최근에 경제학자들은 worried that, 걱정했다. as as는 만큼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초기 50년대만큼이나 최근의 뭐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도 그렇게 뭐 최근은 아니지만 뭐 얘가 생각하기에 그 시간의 어떤 단위라 보시면 돼요. late를. 그래서 초기 50년대 경제학자들은 걱정했다. 동사 다음에 that 뭐뭐라고. 그쵸? 자, Great Depression 대문자로 쓰면 세계 대공황 의미하는 거죠. 뭐 1차 세계대전 1920년대 20년대에 있었던 엄청난 사건이죠. 자, 그래서 이 공급이 수요를 초과한 상태. 세계 대공황이 아마도 resume 다시 시작될 거다. 2차 세계대전 직후에. 왜냐하면 saturated가 이제 이게 원래 뜻이 포화된이에요. 포화된. 그래서 포화지방, 불포화지방 할 때 가득 차서 더 이상은 이제 담을 수 없는 포화된 어떤 wants, 원함, 즉 욕구죠, 욕구. 그래서 일단 뭐 집에 냉장고, 세탁기, TV 있으면 다 있는 거다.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다. 자, 그래서 이것 때문에 결국 사람들이 물건을 사요, 안 사요? 안 사죠. 그러면 수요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 공장이 문을 닫죠? 그쵸?
네.
공장이 문을 닫으면 어떻게 돼요? 직장을 이렇게 되죠?
네.
직장을 잃으면 뭐야, 수입이 없으니까 또 물건을 안 사겠죠. 그게 바로 이제 대공황이었는데 이게 다시 생길 거다. 수요가 뭐 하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왜? 욕구가 충족되어 있으니까 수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를 그렸는데 경제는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죠. 자, 이 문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문장에서.
네.
네, 역대급 중요한 문장 같아요. 일단은 그 힌트가 될 만한 게 이 would인데, would. 이 would could가 나오면 이제 조동사의 과거가 나오면 늘 언제나 가정법이 없어도 이 가정법을 생각하셔야 돼요.
우드?
would는 할 것이다가 아니라 할 텐데 뭐 이런 식으로 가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가정법을 억지로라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명주동으로 수식해주고 그나 그녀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갖고 있다면, 소비자를 의미하죠. 그래서 소비자인 그 소비자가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뭐로 수식해줬어요? 명주동으로 수식해줬죠.
네.
그래서 그나 그녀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갖고 있다면 뭐 이렇게 해석하셔야겠죠. 갖고 있다면. 그래서 having이 분사가 일바로 나오면 이제 그 접속사 주어가 생략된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If he or 아니 뭐 이것도 he or she라고 해야 되는데, 이 consumer 받는 거예요. Consumer. 만약에 소비자가 여기 would니까 would 동사니까 가정법 과거죠. 예, 그래서 여기 having의 가정법 과거니까 had를 써야 돼요. 그 다음에 네, 이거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써요?
이거는 원래 문장이 이거예요. 이거.
음.
일단은 이거는 상상, 사실일 수가 없어요. 예, 상상일 뿐이죠. 상상. 상상일 때 뭐 쓴다? 가정법 과거 동사 쓰죠. 그래서 여기 과거 동사인 had를 썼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혜진이가 상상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능합니까? 아까 그 노트북부터 해가지고 맥북부터 해서 또 상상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집이 있을 테고 자동차에 뭐 물건이니까 뭐 인간은 안 되겠지만 어? 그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불가능하죠? 예, 상상으로 보셔야 돼요. 상상으로. 그래서 여기 would 동사 원형, 여기도 would 동사 원형, 또 뒤에 would 동사 원형. 그 상상으로부터 발생되는 결과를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석할 때 만약에 소비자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갖고 있다면, 혹은 여기 ing 붙었으니까 갖고 있는 이렇게 해석해도 되죠. 소비자는, 네?
근데 원래는 뭐 이걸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정법 과거 동사로. 그래서 갖고 있다면 소비자는 뭐 상상할 수 있는 거 모두 다 가졌으니까 그 밖에 다른 무언가를 원한다, 원하지 않을 것이다. 원하지 않을 거다 이거죠. 그래서 아무것도 원하지 않을 텐데 그 밖에 다른, 즉 얘가 상상할 수 있는 다른 무언가를 원하지는 않는다 이거죠. 자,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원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도구 만들기, 그쵸? 도구 만들기도 뭐 할 거고 중단될 거고, and 병렬 구조, 여기 주어 동사 병렬이죠. 주어 would, 여기도 주어 would, 마지막으로 경제 성장도 would dry up, up에다 붙였고 up이 100%를 의미하죠. 100% 완전히 뭐 될 텐데 고갈되어 없어질 텐데 무슨 성장도 economic growth가 뭐예요? 경제 성장이죠?
네.
예? 경제 성장도 아예 그래서 모든 경제가 세계 대공황처럼 어떤 멸망으로 갈 거라고 이제 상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시나리오를 경제학자들이 그렸지만 그러나 이거 우리가 뭐라는 거예요? 아까 이게 뭐랬죠? 포화된 욕구랬죠? 포화된 욕구, 다른 말로 뭐라고 했죠 아까? 충족된 욕구라고 했나?
네.
네, 그쵸. 충족된 욕구는 당연히 인간의 어떤 네이처에다 붙여. 네이처가 뜻이 뭐지?
본성.
그쵸. 본성의 일부가 아니다. 그쵸. 절대 인간의 일부가 아니죠. 아무리 내가 폰 좋은 거 샀다고 해도 내년 혹은 내후년에 나온 폰에 케발리죠. 예? 예. 그래서 뭔가 우리 그거 나오면 또 사고 싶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 만족된 어떤 욕구라는 건 없다. 다른 동물의 종들과는 다르게, 종과는 다르게 우리는 do not stop, 멈추지 않는다. 빌딩, 뭐 하는 것을? 축적하는 것을. 빌딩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쌓아 올리는 것? 만드는 것? 뭐 아무튼 이런 발전이라 볼까요? 멈추지 않는다. 자, 우리가 when에다 붙였고요. when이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뭐뭐 할 때보다는 뭐뭐 할 때조차로 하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well fed, 먹이를 주는 거야, 받는 거야?
맞는 거예요.
그쵸. 먹이를 제공받고 be동사 다음에 fed 형용사죠. 먹이를 받는.
네.
웜, 이것도 형용사죠. 따뜻하게 지낼 때조차도.
네.
그리고 드라이, 뭐 여기에서 드라이는 좋은 느낌의 드라이죠. 빨래가 축축한 것보다 건조한 게 좋잖아요. 이렇게 좀 건조해, 좀 이렇게 축축하면 좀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쵸?
네.
자, 우리의 상상력, be에다 밑줄고 be가 존재하다는 뜻이 있어요. 존재. 그래서 여기 마이트가 이제 여기도 가정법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존재할지도 모르는, 지금은 없지만 존재할 수 있는 것에 대한, of에다 밑줄고 of가 대안이죠.
What이 니은 것이죠?
네.
우리의 상상력은 항상 리얼리티, 현실보다 뭐에 있다?
완서 있다.
그쵸? 아, 현실에 앞서 있는 이죠. 그래서 앞서 있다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의 상상력. 그래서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존재할지도 모르는 것, what이 니은 것이고요. 그것에 대한 우리의 상상력은, 그래서 동물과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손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하나랑 이제 상상력, 상상력. 이것 때문에 우리가 동물과 구별짓는 발전을 이루었죠. 그래서 no limit to 써요. 뭐뭐에 대한. 그래서 전치사 그 to를 써요. to. limit to 같이 외우셔야죠. 그래서 새로운 어떤 물건에 대한 한계라는 건 없다 이거죠. 뭐주동, 명주동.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물건에 대한 한계는 없다. 그래서 인간은 뭐 할 수밖에 없다? 끊임없이 도구를 만듦으로써 발전할 수밖에 없다는 첫 번째 문장과 이제 일맥상통하게 정리가 되는 거죠. 자, 이거 아까 가정법으로 바꿨는데 그냥 분사구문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은 결국 갖고 있다고 해도 그것은 멈출 수가 없다. 인간의 현실에 앞선 상상력을 중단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물건이 있더든지 우리의 그 욕구에 대한 어떤 상상력을 뭐 할 수 없다? 중단시킬 수 없다. 혹은 막을 수 없다. 이렇게. 이해가요? 그래서 결론은 인간은 상상하면서 도구를 만들어내고 그 도구를 만들어내고 끊임없이 발전한다. 뭐 별 얘기는 아니지만 뭐 맞는 얘기죠. 네, 그 다음 4번 routines. 자, 일과, 일상. 일상은 beneficial. 플러스 마이너스.
풀.
그쵸? 자, be동사 다음에 형용사, 이익이 되는이라는 형용사죠. 자, 왜냐하면 그 일상들은 allow, 가능케 해준다, 허용한다 이거죠. 자, 우리가 get things done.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을 get done, 뭐 할 수 있도록 끝내지게 하도록. 오케이? 그래서 get 을 pp. 뭐 이거를 이렇게 해도 돼요. to do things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근데 위에 있는 느낌과 아래에 있는 느낌은 이거는 to do things라고 하면 직접 하는 느낌이고요. 밑에 거는 저절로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 위에 거는, 아, 죄송해요. 위에 거는 저절로 되는 느낌. 어떤 일들이 끝내지게 하게 해준다 이거죠. 약간 저절로 되는 느낌이고 이거는 억지로 자기가 직접 해야 되는 느낌. 뭐 여기에서는 이제 get 3을 pp 해가지고요. 일들이 끝내지도록.
약간 어떤 저절로의 어떤 느낌이 나게끔 이거 수동으로 써준 거예요. 자, without much thought. 그쵸, 여기 나오죠. 노력이 있어요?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그래서 많은 생각 없이. 그러니까 뭐 양치 같은 거 할 때 다른 생각하면서 하잖아요. 그러면 양치가 끝내지도록 해준다 이거예요. 우리의 일상 습관은. 자, 예를 들어서 매일 아침마다 네가, 여러분 가정법이죠.
네.
had to 이렇게 과거 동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다시 재학습해야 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가정하는 거예요. 이거 뭐 미친 짓이죠. 예? 네가 다시 배워야 한다면, 그게 가정법입니다. 실제로 다시 안 배우죠. 상상하는 거예요. 가정법 과거니까 뒤에 would 다음에 뭐 쓴다고요? 동사 원형 이렇게. 이해가요? would의 줄임말이죠. 뭐뭐 할 것이다. 추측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옷을 스스로 입혀야 될지. 옷 누가 입혀줘요?
얘가.
그죠? 스스로 입으니까 dress yourself 이렇게 써줘야 돼요. 오케이? 혹은 너의 아침을 어떻게 요리해야 될지 끊임없이 뭐 가스레인지 키는 법부터 해서 지퍼 올리는 법, 단추 채우는 법 다시 배워야 된다면 매일 아침 너는 make it to 별표 쳐놓고 도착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너는 절대 도착할 수 없을 것이다. on time, 제 시간에 직장에 도착할 수 없을 것이다. 학교에 도착할 수 없을 것이다 이거죠. 뭐 당연히 습관 플러스 마이너스 루틴 플러스죠. 하루 어떤 일과 정해진 어떤 일의 어떤 순서 플러스입니다. 자, 지금부터 마이너스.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였어요. 자, 루틴은 can be harmful. 그러나 해가 될 수도 있다. be동사 다음에 형용사. 해로울 수 있다. 만약에 그것들이, 여기에선 가정법이 아니에요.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조건 형식으로 이렇게 prevent 현재형 쓴 거예요.
음,
과거동사 아니라는 거에 주목하셔야 돼요. 과거동사를 쓸 때는 상상을 하는 거고 이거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동사 쓰면 돼요. 이해가요? 자, 왜냐하면 그런 루틴들이 keep from ing, from ing는 할 수 있게 해야 가까워지는 거야, 멀어지는 거야? From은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from ing는 뭐뭐 하지 못하게. 그래서 그 발전시키, 발달, 뭐라고 할까? 개발하지 못하게? 그래서 개발하지 못하게 prevent, 막을 수 있다면 해롭다. 이 조건을 건 거죠. 습관 위에까지는 좋은데 단 하나의 조건을 제시했을 경우에는 harmful 할 수 있다 이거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however 써야 되고요. 자, 그래서 새로운 어떤 관점을 네, 개발하지 못하게 우리를 막는다면 그거는 이제 해로운 루틴이 된다 이거죠. 그러한 루틴들이 가장 위험하다 이거죠. 가장 위험하다. 해롭다, 가장 위험하다. 이렇게 좀 약간 심화되는 느낌. 자, 우리가 least에다 밑줄고 least를 이제 뭐 가장 적게 의식 뭐 이렇게 하면은 뭐 가장 적게라는 말을 우리는 별로 안 쓰잖아요. 네?
네.
여기에서는 의식하지 못할 때 그냥 부정으로 해석하죠. 부정으로.
네.
야, 또 아니야. 좀만 또 버텨봐. <laughs> 네, 좀만 더 껌 먹고 있어요?
아니, 들리진 않았는데.
네, 그래서 부정으로 합시다. 예, 우리가 뭐 하지 못할 때?
네. 의식하지 못할 때.
그쵸. 이때 가장 위험하다. 안 그래도 여기 그 우리가 뭐를 하지 못해서 새로운 관점을 얻지 못해서 마이너스인데 더 위험이 될 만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 때. 원래 루틴은 우리가 의식 못 하잖아요. 그쵸? 근데 뭐 어쩌라고. 그게 위험하대. 근데 뭐를 의식하지 못할 때 위험하냐? 원래 루틴은 우리가 의식 못해요. 양치하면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는 법에 대해서 뭐 신경 안 쓰잖아요. 그냥 윗니 아랫니 뭐 이 정도만 신경 쓰잖아.
네.
몇 분을 했는지 뭐 계산도 안 하고. 근데 이게 중요해요. 이거, 이거, 이거. 정도, 정도 써요. 정도. 범위입니다. 범위. 네, 범위.
개거슬려요.
경계. 그래서 어느 범위, 정도, 이 정도를 의식하지 못했대. 그 다음에 정도 다음에 to which는 공식처럼 많이 나오는 건데, 관대는 무슨 단어? 아, 앞단어 써요. 그 범위까지 써요.
어,
그 범위, to가 까지예요.
네.
그 범위까지 우리의 인식과 인지가 뭐에 의해서? 루틴에 의해서 안내받는다 이거죠. 루틴을 뭐라 그러지? 위에 루틴 뭐라고 했어요, 우리말로?
일상.
일상에 의해. 그래서 뭔가 습관적인 일상 있잖아요.
네.
그 일상이 여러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한다는 얘기야. 그치?
음,
그래서 이 일상에 의해서 안내받는다는 얘기는 얘네가 휘둘린다는 얘기야. 휘둘린다.
음.
오케이? 그래서 안내받는다는 약간 뭐 좋은 말인데 여기에서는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이기 때문에 그 인식과 인지라 나왔는데 그냥 생각이라 합시다. 자, 생각이 휘둘릴 때. 그러니까 내가 독립적 사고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일상대로 하는 거예요. 일상대로. 뭐 이를테면 우리가 어떤 특정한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에 대한 나의 태도가 굳어져 있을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 인정.
그치? 뭐 예를 들어서 뭐 만나자마자 이제 반갑게 맞이하는 애도 있지만 보자마자 이제 약간 비꼬거나 깎아내리는 그런 그 일상적으로 그래 왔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 인간이 그거에 의해서 휘둘리고 있는데 그 범위가 너무 지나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가요? 그 범위, 내가 예를 들어 평소처럼 했는데 그 범위가 파장이 너무 커. 그때 위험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좀만 더 읽어보면 여기 밑에 나오는데 때때로 우리 습관이 so integral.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integral이 통합적이라는 얘기인데 떨어져 있는 거야, 붙어 있는 거야?
통합됐다는 얘기는?
어, 통합됐다.
그러니까 통합되어 있는 건 떨어져 있는 거야, 붙어 있는 거야?
더 있는 거.
그쵸, 붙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 친구를 대하는 방식이 너무나 그냥 나의 그냥 일종의 입은 옷과 같아서, 그쵸, 입은 옷과 같아서 뭐 인식하지 못해요.
네.
내 옷에 뭔가 이렇게 뭐 커피 자국이 있어.
네.
근데 내 바로 내 몸에 내 얼굴에 붙어 있으면 나는 그걸 인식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그래서 여기 so that 구문 너무나 우리의 생각에 통합되어 있어서, 즉 너무 가까이 있어서 등잔빛이 어둡다 이런 거 보시면 돼요.
네.
우리는 fail to에다 붙였고 fail to 한다 못한다? 못한다.
한다.
실패한다. 못한다. identify에다 붙였고 식별하지 못한다 이거죠.
특별하지.
인식하지 못한다. 식별하지 못한다. 그것들을 뭐로? 습관으로. 그래서 계속 걔를 이제 만나면 내가 좀 약간 욕하거나, 아, 욕은 아니고 비꼬거나 뭔가 이렇게 좀 깎아내리는 습관이 있었는데 너무나 나의 어떤 옷처럼 굳어져 가지고 나의 어떤 헤어스타일, 뭐 예를 들어서 나의 안경처럼 내 생각과 밀접하게 결합되어 있어서 아예 식별하지 못하죠. 내가 왜 평소에 쟤를 왜 깎아내릴까? 뭐 이런 거를 습관으로 인식, 이거 내가 잘못된 습관인데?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그 뭐 부정적 의미니까 좀 써놓읍시다, 여러분. 그 못된 습관으로 써 인식을 하지 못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루틴, 어떤 일과가 좀 잘못된 습관인데 그걸 인식하지 못해요. 대신에 여긴다 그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그쵸? 그래서 the way things are done이 이제 뭐 직역하면 이거죠. 뭐 일들이 행해지는. <laughs> 근데 이 말이 너무 어렵잖아요. <laughs> 일들이 행해지는 방식으로 그것들을 여긴다. 그쵸? 근데 이게 그냥 이거를 이제 좀 약간 여기도 quotation mark 넣었듯이 얘가 이 말을 해놓고도 좀 오바스럽다 생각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뭐 그냥 당연한 방식으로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그래서 당연한 게 여겨지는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으로 당연한만 씁시다. 여기 여겨진 있네요. 그래서 당연한 것으로 그것들을 여기게 된다. 대신에. 오케이? 자, 그래서 부정어 다음에 instead 쓴다고 했고요. 그래서 평소에 너무 내가 그게 일상적으로 얘에 대해서 야 왔냐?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나쁜 뭐 한마디씩 던진다는 게 그게 이제 그 당연한 것으로 여기죠. 자, 따라서 우리는 필요하다. 이게 문제점이죠. 문제점 다음에 해결책 놔야 돼요.
근데 사실은 이 범위가, 아까 범위가 뭐 할 때, 범위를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 때, 그쵸? 이거 가정적기를 부정어로 보자고 했어요. 인식하지 못할 때 가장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뭐 그렇게 썩 우리가 만족할 만한 예시는 안 났어요. 뭐 그랬으면 좋았는데, 아무튼 우리의 옷처럼 굳어져 가지고 그냥 뭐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거죠. 따라서 이게 문제점이다 보니까, 따라서 우리는 필요하다, 이따금씩 쇼크, 뭐가 필요하다? 충격이 필요하다 이거죠. 충격이. To shake, 우리를 흔들어서 뭐 해줄? 써요. 꺼내줄. 뭐 out of, 꺼내줄. 우리의 정신적인 패턴으로부터. 이 패턴이 말하는 게 뭐예요? 루틴이죠? 예. 특히 습관처럼 굳어진 루틴이에요. Bad habit처럼. 네? 네, 그래서 bad habit처럼 굳어진 것, 어떤 습관으로부터 우리를 꺼내줄, 흔들어 꺼내줄 충격이 필요하다. 나는 이 충격을 whack, 그래서 그 머리 옆을 강타하는 일이라고 부른다 이거죠. 뭐예요? 귀싸대기죠. <laughs> 나는 이것을 귀싸대기라 부른다. 귀싸대기 하면 정신이 번쩍 들죠. 네? 자, 그리고 그것은 stimulate, 자극시킨다 이거예요. 무슨 동사예요? 일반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그래서 그것은 촉진시킨다, 뭐 자극시킨다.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to ask, 질문을 던질 수 있도록. 나는 왜 쟤를 보면 항상 비꼬는 말을 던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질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싸대기 내가 한번 딱 맞으면 나는 왜 쟤를 이렇게 대하는 걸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지금 선생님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예전에 그 혜진이한테 했던 그거. 예? 네, 선생님도 네, 그 약간 좀 약간 놀리면서 수업했던 그런 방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저한테요?
네. 그래서 좀 약간 귀싸대기 한 대 맞고요. 네? 그때 그 사건이 있었죠?
아, 동현이?
네, 그 귀싸대기 사건은 기철이로 하여금 끊임없이 물어본다. 아, 내가 왜 그렇게 대했지? 그러니까 이불킥이에요, 이불킥. 그러한 질문들은 결국 우리를 새로운 해답, 어떤 해결책으로 우리를 이끌어준다 이거죠. 여기에서 to에다 붙였고 여기는 to는 이제 뭐뭐로죠, 로. 뭐뭐로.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어떤 일과가 습관으로 굳어져서 그러면 그 범위가 너무 지나친 거예요. 그 일과가 부정적인 범위까지 갔을 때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우리는 그 귓방망이 한 대 맞아가지고 그게 뭐예요? 이따금씩 충격을 줘야 돼요. 우리를 꺼내줄 수 있는. 이게 너무나 굳어졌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조언으로는 거기에서부터 헤어나올 수 없어. 에이, 장난치지 마. 뭐 우리가 그런 사이야?
그거 가지고는 안 되고요. 이렇게 세게 흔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 그 귓방망이가 <laughs> 우리로 하여금 촉진하여 결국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질 수 있게 해주고 그러한 질문을 우리는 새로운 해결책으로 안내해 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너무나 우리의 생각에 통합된 일상들은, 그쵸? 그래서 이거 밑줄 쳐놓고요. 이게 말하는 거 밑에다 쓰세요. 예. 그래서 영향의 범위가 극단으로 치우친. 그래서 우리가 일상 일과가 많잖아요. 일과가. 하지만 우리 생각과 정말 밀접하게 굳어져서 너무 가까이 있으면 우리가 인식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 등잔빛이 어둡다고 해서 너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잖아요. 그 생각도 마찬가지로 일과도 마찬가지로 우리 생각과 밀접하게 너무나 가까이 있으면 so that 구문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을 식별할 수 없는데 여기에 습관은 습관인데 무슨 습관이야? 나쁜 습관을 의미하는 거겠죠. 좋은 습관 가지고 이렇게 귓방망이 맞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쁜 습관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쁜 습관으로 우리가 식별하지 못하는 so that 구문, 너무나 우리와 가까이 붙어 있어서 우리가 나쁜 습관으로서 인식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과들은 오히려 이따금씩에 뭐가 필요하다? 충격이 필요하다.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정신적 패턴, 뭐 A라는 친구를 만난다. 그러면 놀리는 말로 시작한다. 뭐 이런 것들. 그러한 패턴, 습관으로부터 우리를 흔들어 꺼내줄 이따금씩의 충격이 필요하다. 이거를 얘를 뭐라 부른다? 귓방망이라고 부르더라 이거죠. 해석은 뭐라 나왔나요? <laughs> 네, 뭐 이렇게 나왔네요.
왜요?